2017 KBO리그 최고의 타자로 선정된 최형우 선수와 함께 한 시즌을 좀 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시즌 최형우 선수가 팀 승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바로 그 경기를 저희가 차근차근 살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이번 시즌 최형우 선수가 팀 승리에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 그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전체적인 평가를 해본다면 좀 어떠세요?
참 좋다가 9월, 10월은 참 87가 뭐지?
<laughs> 저희가 조금 더 차근차근 살펴볼까 하는데요. 이 중에서 저희가 가장 높은 점수를 달성한 베스트 경기를 뽑아봤습니다.
잘 안 썼거든요.
최형우의 타석 쏘아올린 타구 어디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김진성에게 뺏어냅니다. 쫓아가는 기아 타이거즈.
젊으니까.
예. 선두 타자 최형우입니다. 초구를 때립니다.
어, 어, 어.
왼쪽으로 갑니다. 자, 타구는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최형우의 끝내기 홈런! 경기를 끝내는 홈런입니다.
7월 12일 기아와 NC와의 경기였는데요. 기억나세요?
네.
네, 광주 홈이었죠.
네.
당시에 이제 기아가 조금 끌려가는 경기를 하고 있었었는데 연장으로 가서 결국에 끝내기 홈런으로.
네, 맞아요. 동점을 만들고
네, 이날 경기를 좀 떠올려 본다면 좀 어떠세요?
이날 좋았죠, 너무. 왜냐면 그렇게 감이 좋았던 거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근데 홈런이 또 두 개나 나오면서 또 감도 찾았고 뭔가 이래저래 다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 광주 팬들의 또 함성이 또 대단하잖아요.
네, 심하죠.
<laughs> 좋습니다. 정말 그 정도 뜨거운 광주 팬들의 열광이 느껴졌던 그런 3위 경기였고요. 이어서 2위 경기 한번 살펴볼까요? 삼성전이었어요. 기억나세요?
네.
이날 점수를 네, 정말 많이 낸 경기였죠.
이날도 점수를 많이 뺐을 거예요, 아마. 네. 네.
이제 초반부터 또 승기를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경기를 만들어냈는데 또 승리 확률을 보면 60%에서 이제 66%로 훌쩍 이제 올릴 수 있는 그 기반을 마련해 준 게 최형우 선수의 활약이었습니다. 삼성과의 경기.
네.
네, 기억나시죠?
네.
이날 안타, 안타, 2루타, 홈런 이렇게 기록을 한 날이거든요.
네.
이제 요 정도 이제 활약을 보여주면 또 굉장히 빨리 해낸 기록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팬들은 당연히 이제 사이클링 히트를 기대를 하게 마련인데요.
아니요, 저는 3루타가 남아있을 경우에는 생각을 안 해요.
<laughs> 그래서 크게 좀 기대는 안 하셨군요.
안 합니다. 네, 안 합니다.
<laughs> 그렇다면 대망의 1위 경기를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경기일 것 같아요? 가장 팀 승률에 크게 기여를 해서 포인트를 많이 받은 경기.
제가 SK 홈런 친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어떤 경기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좀 어떻게 흐름이 이어질지 모르는 경기였기 때문에 조금 그래프가 많이 요동칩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처음에는 지는 경기였어요.
네.
그렇죠. 근데 승리 확률을 49%에서 90%로
거의, 예, 좀 많이 졌었죠, 그때.
올린 경기였는데 이제 후반부부터 조금씩 따라가는가 싶었지만 이거를 진짜 역전까지 만들까에 대해서는 잘 몰랐던 것 같거든요.
네, 네.
일단 하이라이트로 한번 살펴볼까요?
SK는 마무리 서진용이 올라왔습니다. 점수 3대2를 다음 타자가 4번 타자 최형우입니다. 걷어올렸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자, 4번 최형우 오늘 홈런 있는데요. 잡아당겼어요. 오른쪽 넘어간다. 넘어간다. 최형우의 역전.
사실 저희가 이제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볼 수 있을 때 좀 알 수 있는 부분이다시피 첫 홈런을 쳤을 때는 일단 조금 덤덤한 그 최형우 선수의 특유의 표정을 볼 수 있는데 두 번째 표정은 정말 보기 드문 미소를.
아니, 근데 첫 번째 쳤을 때가 더 좋았어요.
네. 아, 정말요?
네.
동점을 만들었을 때.
네, 왜냐면 타격감이 저 때 정말 안 좋았거든요.
네.
그래갖고 계속 안타도 못 치고 쳐도 막 그냥 단타 정도만 치고 막 이런 정도였는데
네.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첫 번째 홈런을 쳤을 때 저도 모르게 이렇게 치면서 이 팔로스윙이 이렇게 좀 나오더라고요.
네.
너무 이게 답답한 마음이 이제 뚫리는 느낌에.
네.
그래서 그때 너무 통쾌했거든요.
네. 최형우 선수와 이번 시즌 최고의 경기, 이번 시즌 또 최고의 순간을 함께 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타이거즈를 응원하는, 또 최형우 선수를 응원하는 팬들에게 한마디 들려주실까요?
1년 동안 참 행복한 일도 있고 안 좋은 일도 분명히 저희가 많이 보여드렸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마지막에 팬분들한테 웃음을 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또 정말 열정적인 응원이 없었다면 저희는 또 이렇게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저희 선수들 많이 응원해 주시면 또다시 겨울에 이렇게 한번 행복한 미소를 지을 수 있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 웰컴저축은행 톱랭킹 2017 KBO리그 최고의 타자로 선정된 최형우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승리라고 다 똑같은 승리가 아니다. Welcome to 광주, welcome to 기아 타이거즈.